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훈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중고차 벤츠사의 프리미엄 SUV로 한 대 가지고 나와봤는데 남녀노소 누구나 다 타셔도 될 법한 아주 고급진 디자인의 컴팩트 SUV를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바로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자, 영상 보시기에 앞서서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이나 더워서 아니면 비가 와서 여기까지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전국적으로다가 무료 탁송 서비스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 추가 10만원 할인 혜택과 추가 사은품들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중고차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블랙바디의 GLC 4MATIC 등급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일단 오늘 차량 최고의 장점이 아주 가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일단 2천만원 초반에 나와 있습니다. GLC 2천만원 초반대 나오기 진짜 힘든데 오늘 제가 그거를 어렵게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뭐 일단 키로수가 조금은 있다지만 차는 뭐예요? 차는 벤츠죠? 자, 성능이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뭐 거의 신차급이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이제 거짓말 한 5만 번 버텨야 되는데 진짜 그 정도에 버금갈 정도로 성능 자체가 제가 다 확인을 해봤을 때 뭐 하나 흠잡을 거 없는 아주 짱짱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그런 녀석입니다. 자, 제원폭 옆으로 띄워드릴 테니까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소 키로수가 있다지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엄청난 성능을 자랑을 하고 있는 차량, 무사고 차량에 누유누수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제가 장점이 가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2천만 원 초반, 뭐 한 16만, 18만 정도 되는 것들도 수두룩 빽빽 쌓여 있습니다. 근데 오늘 차량 자체는 아까 보신 것처럼 15만 킬로도 안 하는 14만 5천 킬로인데 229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한번 가지고 나왔으니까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쪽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오늘처럼 성능 좋은 컴팩트 SUV의 주인이 되실 수 있으실 것 같네요. 자, 전면부 디자인을 한번 같이 보시면은요, 진짜 고급지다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듯한 디자인입니다. 이 블랙 바디에 이렇게 크롬 몰딩이 촘촘하게 들어가 있고, 이 아방가르드의 왕마크까지 크롬 몰딩으로 아주 반짝반짝 빛나고 있으니 고급지다, 뭐 럭셔리하다라는 말이 아주 딱 걸맞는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앞쪽 라이트 자체도 데이라이트, 독수리 눈썹 부리부리 잘 뜨고 있고, 그 안쪽까지 블랙 베젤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이 블랙 바디와 이 라이트 자체가 은은하게 잘 어울리는 듯한 그런 느낌인 것 같네요. 측면부 한번 같이 보시면 일단 옵션 후측방 감지 센서 keyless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전성까지 챙겨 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일단 GLC 자체는 이런 사이드 스텝이 없습니다. 근데 전 차주분께서 사이드 스텝을 이렇게 장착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들도 손쉽게 타실 만한 그런 차량이고요. 일단 크기 자체는 투싼 보다 살짝 긴 느낌? 근데 투싼 크기 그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차고 자체가 좀 낮아요, 투싼보다는. 그래서 좀 뭔가 좀 도시적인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그런 SUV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측면부 자체도 이 휠과 그리고 이런 쪽에 다 보시면 크롬 몰딩으로 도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측면부에서도 고급지다라는 말이 아주 딱 어울리는 그런 SUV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후면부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진짜 박스형 SUV의 표본, 너무나도 직각 정렬한 아주 이쁜 디자인을 보실 수 있고요. 면발광 자체도 양쪽으로 아주 이쁘게 두 줄 라인으로 나오기 때문에 정말 신시대적인 그런 라이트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뒤쪽에서도 시인성 너무나도 좋게 밝은 라이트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SUV지만 뒤쪽에 이렇게 크롬 몰딩으로 마후라까지 두 발이 엄청 크게 딸려 있다 보니까 정말 세련되는 그런 이제 뒤쪽 디자인이라고 생각까지 들고 있는 차량이네요. 자, 트렁크 공간 너무나도 넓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당연히 부착이 되어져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트렁크 공간 6대4 폴딩을 하지 않았는데도 진짜 한 1500리터는 이제 되는 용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골프백 6대4 폴딩을 하지 않아도 실으실 만한 사이즈고 6대4 폴딩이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그걸 해놨다. 그럼 차박이나 캠핑, 낚시여행 언제나 어디든지 무난하게 다니실 수 있는 그 정도 여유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져 있네요. 자, 실내로 돌아와 봤습니다. 실내 들어오자마자 생각이 드는 게, 와, 차는 역시 벤츠다. 진짜 조용합니다. 디젤 차지만 진짜 소음도 없고요. 잔진동 또한 없습니다. 진짜 와, 오셔가지고 한번 앉아보시면 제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탁 알아채실 것 법한 그 정도 성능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정말 고급진 대시보드 스타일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니쉬 자체도 다 블랙 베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 고급지고 럭셔리한 그런 분위기를 실내에서도 만끽할 수 있을 법한 그런 차량이고, 위쪽으로 보시면 파노라마 듀얼 선루프입니다. 뒤쪽에도 따로 이제 선루프가 달려져 있기 때문에 개방감 뒤쪽에서 확실하게 느끼실 만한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연식이 좋은 벤츠이기 때문에 정품 블랙박스 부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디스플레이 작동 상태 너무나도 좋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깔끔하고 주차 라인 표시선도 잘 따라온다는 거 같이 확인하셨습니다. 스타트 버튼과 함께 풀 오토 에어컨 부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밑으로는 미디어 버튼들과 함께 이쪽으로는 조그 셔틀, 주행 모드 선택 버튼 기능까지 부착되어져 있네요. 3단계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전동 스티어링 휠과 함께 크루즈 컨트롤 레버 장치 부착되어져 있고요. 오토라이트와 함께 전자 파킹 기능 부착되어져 있네요. 계기판 자체는 슈퍼비전 계기판에 경고등 하나 없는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를 자랑을 하고 있는 녀석, 14만 6천 킬로라는 실주행거리 같이 확인하셨습니다. 자, 후석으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역시 박스형 SUV다 보니까 여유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헤드룸 공간 많이 남고 있고요. legroom 공간도 한 뼘 정도 남는 아주 여유로운 공간까지 부착이 되어져 있고, 아까 말씀드린 이 썬루프가 듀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 시야감이 좋습니다. 답답한 그런 이제 느낌은 전혀 없고, 뒤쪽 시트 자체도 자, 광택을 내지 않았는데 광택을 낸 것처럼 아주 반짝반짝 주름 하나 없는 뒤쪽 시트까지 같이 확인하셨습니다.
자, 오늘 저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과 함께 사모님과 같이 보면 안 될 차량 GLC. 왜냐면 사달라고 쪼르니까요. 아무튼 너무나도 좋은 성능, 너무나도 이쁜 디자인, 아주 고급지다는 말이 잘 어울린 듯한 그런 아주 고급진 녀석 같이 한번 보셨는데 2290만원 정말로 다시 나오기 힘든 엄청난 금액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으니까 궁금하신 사항 위쪽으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오늘의 차량 주인이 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격 좋고요, 상태 좋은 차량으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열심히 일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